아빠가 고공거 뿌렸나 봐요.
아빠 안 흘렸어. 누군가 흘렸나 봐. 모르는 사람이.
엄마가
가볼까?
잡으면 더 안전해. 이렇게 잡으면.
그러면 얼마나 되려나?
응?
돌면 얼마나 되려나?
앞쪽으로 보이는 것이 동장대입니다.
물어봐, 몇 분.
동장대는 군사를 훈련하고 지휘했던 곳으로 군사들이 무예를 수련한다는 뜻으로 연무대라는 다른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 흔들어줘, 형아들. <laughs> 손을 흔들어주면 더 잘할 수 있어.
정조대왕께서 직접 장용해온 군사들의 사열을 받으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지형이 높지 않지만 사방이 트여 있고 등성이가 솟아있어 성안을 살펴보기. 옆쪽으로 보이는 것이 동암문입니다. 동암문은 동장대 서쪽 약 300m 되는 곳에 있으며 벽돌로 안과 밖에 무지개 모양의 통로를 만들어 말 한 필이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손 흔들어줘, 안녕. 아, 얘네들은 하교길이구나.
그래.
아까 학교가 있었거든. 왜 부담스러운 길이래. 3일 공고래. 3일
따라가네.
따라가.
왜 공고? 와, 이게 공고라는 이름을 쓰다니.
어디로?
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 유퀴즈에서 이게 나왔던 데 아닌가?
여기가?
왜 가니?
왜 가니? 안녕해, 형아들 안녕해줘.
안녕, 형아들.
알았어.
앞에 보이는 것이 화홍문과 방화수류정입니다. 방화수류정 아래 유곡연못인 용연과 함께 화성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관으로 손꼽힙니다.
여기? 잘 안 보이네.
화홍문이 북수문의 역할을 하는 곳이라면 방화수류정은 성곽의 높은 언덕에 위치하여 주위 일대를 감시하는 각루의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정조는 화성행차 시 방화수류정에서 활도 쏘고 시도 지으며 풍류를 즐겼습니다. 국가보물 제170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왜 관광객들한테 안녕해줘. 안녕해. 우와, 물이다, 물이다, 이거야. 웨딩 촬영도 하네.
바닷속에 갔어.
바닷속에
옆쪽에 흐르고 있는 천이 수원천입니다.
수원천이래.
조선시대에는 수원천 주변에 버드나무가 많아서 버드내라고 불렀습니다.
햇볕이 너무 많아서 리오야 엄마가 이따가 빼줄게.
화성시청 공사 시 성터를 다지는 일과 함께 가장 먼저 시작한 일이 바로 수원천을 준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늘에 가서.
수원천을 넓게 파내어 홍수도 방지하고 아울러 그 흙을 이용하여 성곽 축조에 사용한 것입니다. 수원천이 화성을 가로질러 흐름으로 북쪽과 남쪽에 수문을 만들어야 했는데 바로 화홍문으로 널리 알려진 북수문과 남쪽에는 남수문이 있습니다.
와, 천천히. 우와, 저기 봐, 리오야. 쭉 우리 여기까지 흘러오는 거네. 우리 길을 따라서. 오, 예쁘다, 여기.
중간에 내릴 수 있게 돼.
응?
중간에 세 군데, 아, 두 군데서 내릴 수 있나 봐.
아까 그래서 여쭤볼 때 말씀드렸어야 되나 봐. 아니, 지금 물어볼 때. 이런 데는 감성이 있네. 커피 한 잔 하고 가도 되겠네. 두 개를 천천히. 집이야. 성이래. 저기는 뭐랄까. 성문을 지키는 곳이야. 와, 비둘기 엄청 많네요. 아, 귀여워. 아, 대박.
맘마니네.
어머니가 빙글빙글 돌았네.
맘마니도 있네.
또 있네. 저거 큰 보더콜리 같다, 그치?
저거? 아.
꿀 저기서 자고 있어.
멍멍이 있지? 여기는 산책시키기 좀 부담스러운 <laughs> 곳이네.
차라리 저 안쪽으로 가는 게 낫겠네.
계속 올 거 아니야, 이 차가.
이제 이렇게 올리면은 아, 수원에 이런 데인가 보다.
있어요, 또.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지.
옆에 보이는 것이 북서포루입니다. 북서포루는 앞서 보았던 북동포루와 마찬가지로 총과 대포를 쏠 수 있게 만들어진 공격 시설물입니다.
깜빡. 숯불 양미리 구이집이 있네. 아버님이 좋아하신다.
아, 생선?
응, 그 쬐끄만 생선 그때 사왔던 거.
또 있어요.
또 있네요, 성벽이. 그 성벽에 나쁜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높이 높이 쌓아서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거야, 여기 위에서. 그래서 남의 집에 들어오려고 하면은 오지 마세요 하고 막는 거야.
총 쏴, 총.
여기 또 있네.
어디?
여기 또.
여기 또 있네. 문이 또 있네.
저 사이에
와, 여기 되게 잘 그려놨다. 그치? 저 사이로 보이는 view가 멋지다. 걸어서 돌아봐도
원래는 그러지.
재미있겠네. 너무 더워서.
이쪽으로 꺾으면 황리단길.
아, 근데 짧지 않아?
황리단길?
어.
어, 엄청 짧진 않아. 뭐가 많아.
저기 한옥 저기 다 좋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딱 보일 때 되게 멋있던데.
이쪽으로 안 오지 않았어. 이쪽으로 아까 안 했잖아.
꼭 잡아야 돼, 알았지?
돌아서 가는 거지.
우리도 안녕.
이 원천은 너무 길어서 안 되지 않아?
네, 안녕. 인사해주면 기분 좋지. 아주머니 안녕. 인사해줘.
아니, 외국인인 것처럼. 그냥 외국인인 것처럼 인사해, 리오야. 외국인인 것처럼.
네. 이제 있어요,
아, 저 못 봤어요. 요 맛있겠어요. 짜장면이요. 너 거기 갔다. 전주 거기 한옥거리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
흔들린다, 이거야. 봐봐요. 여기 꽈배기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왕꽈배기. <laughs>
<laughs> 생활의 달인에 나왔대.
저희 먹어봤어, 조회점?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그래? 근데 왜 달인이야?
그러니까 안 먹어봤어.
달인도 찾기가 힘들어.
오픈하기 전에 달인 된 거 아니야? <laughs>
귀여운 잘 네?